속보입니다. 최근 전통 문화재들이 훼손되고 사라지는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과 대응 방안이 필요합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현재 문화재 보호를 위한 여러 단체들이 나서고 있지만 상황은 여전히 심각합니다. 최근 몇 년간 문화재 절도와 파손 사건이 급증하고 있으며 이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이 위험에 처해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다양한 세대가 문화재와 역사에 대한 인식을 높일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 적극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교육이 문화재를 지키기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문화재 보호를 위해 국가와 지자체는 협력하여 법적 보호 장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주요 문화재에 대한 경비를 늘리고 CCTV와 같은 감시 시스템을 확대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넘어서 각 개인이 문화재의 가치를 인식하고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보존과 관리 그리고 지역사회의 참여가 결합될 때 진정한 문화재 보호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우리 모두가 문화재의 의미와 중요성을 다시금 되새기고 이를 지킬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문화재는 단순한 유물이 아니라 우리의 역사와 정체성이 담긴 소중한 자산입니다. 앞으로 더욱 몰입하여 우리의 문화재를 보호하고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절실합니다. 문화재 지킴이 활동에 나선 자원봉사자들은 지역 사회에서 인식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기적으로 문화재 주변 청소, 정비 작업을 진행하며 문화재에 대한 강연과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 주민들의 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 온라인 캠페인과 SNS를 활용하여 많은 사람들이 우리 문화유산의 중요성을 알고 참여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정부와 공동체가 협력해야 하며 각자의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문화재는 더 이상 타인의 손에 의해 훼손되지 않도록 보호해야 하며 이를 위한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따라서 지금이 바로 문화재를 지키는 데 함께 나설 절호의 기회입니다.